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호랑이띠 여러분에게 큰 변화와 도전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함께 찾아오는 금전운, 그리고 대인관계에서의 리더십과 협력이 모든 요소가 한데 어우러져 여러분의 삶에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낼 거예요. 하지만 과도한 자신감과 성급한 결정은 오히려 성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금전운을 극대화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며 재정적으로도 탄탄한 기반을 다질 수 있을까요? 풍수지리부터 사주, 명리학에 이르기까지 호랑이띠가 주목해야 할 모든 지침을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새롭게 바꿀 수 있는 이 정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호랑이띠는 십이지신 중에서 세 번째에 해당하며 그 상징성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동양의 전통과 문화 속에서 오랜 세월 동안 깊이 자리 잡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호랑이는 용맹과 힘의 상징으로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존경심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존재였죠. 그만큼 호랑이띠에 태어난 사람들 역시 이러한 호랑이의 특성을 많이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우선 호랑이띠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그 용기와 자신감이에요. 호랑이띠 사람들은 도전적인 성향을 타고나서 새로운 환경에 대한 두려움이 거의 없고 위험이 닥쳐도 뒤로 물러서기보다는 정면으로 맞서는 경향이 있죠. 이러한 성격 덕분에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종종 선구자적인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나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경우가 많고 자연스럽게 리더의 역할을 맡게 되는 경우도 자주 있어요. 특히 리더십과 관련된 부분에서 호랑이띠 사람들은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데요. 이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냉철한 판단력과 결단력을 발휘하는 경우가 많아요. 마치 위기 속에서 더욱 빛나는 호랑이처럼 어려운 상황에 부딪힐수록 더 강해지는 모습이죠. 이러한 특징은 개인적인 성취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성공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큽니다. 많은 호랑이띠 사람들은 타고난 추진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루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용맹한 성격이 항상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작용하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지나친 자신감과 도전 정신이 타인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고 무모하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죠. 특히 리더의 위치에 있을 때 자신의 판단이 늘 옳다고 생각하고 독단적으로 결정을 내릴 경우 주변 사람들과의 충돌이 생길 수 있어요. 따라서 호랑이띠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리더십과 용맹함을 잘 조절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태도를 배운다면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거예요. 호랑이띠의 역사를 살펴보면 동양에서는 호랑이가 오랜 시간 동안 특별한 상징으로 자리 잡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호랑이는 힘과 보호의 상징으로서 인간을 위험으로부터 지켜주는 존재로 여겨졌고 나아가 악령이나 불운을 쫓는 역할을 하기도 했죠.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산신령과 함께 호랑이가 등장하는 이야기가 많고 전통 민속 신앙에서도 호랑이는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 같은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호랑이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마치 신성한 존재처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호랑이띠의 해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런 호랑이의 특성을 물려받은 것처럼 용맹하고 강한 추진력을 지니고 있죠. 이들은 대개 자신이 믿는 목표를 향해 한결같이 나아가는 경향이 있으며 그 과정에서 수많은 장애물을 만나더라도 쉽게 굴복하지 않아요. 남들이 두려워하거나 망설일 상황에서도 호랑이띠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도전을 기회로 보고 더 큰 성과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점에서 호랑이띠는 스스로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선구자적 기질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동양의 사상에서는 이런 호랑이의 기질이 오행과도 연관이 있어요. 호랑이띠는 대개 나무의 기운, 즉 목무과 연결된다고 봅니다. 목의 기운은 생명력과 성장, 확장을 의미하는데 이는 호랑이띠의 성격과도 잘 맞아떨어지죠. 이들은 대체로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자신을 확장하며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데 능한 사람들이에요. 나무가 땅을 뚫고 자라나듯 호랑이띠 사람들은 새로운 환경 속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자신만의 영역을 만들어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성향이 강합니다. 호랑이의 위엄이 동물들 사이에서 우러러 보이는 것처럼 호랑이띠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만으로도 주위에 강한 인상을 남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들은 사람들이 따라오게 되는 리더 역할을 맡기도 하고 주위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이처럼 호랑이띠 사람들은 타고난 용맹함과 리더십, 그리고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많은 기회를 만들어내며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동시에 그 용맹함을 잘 다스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한다면 더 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거예요. 호랑이띠의 특성은 단순한 성격적인 특징을 넘어서 동양 문화의 오랜 역사와 깊이 연결되어 있기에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호랑이띠에게 도전과 기회의 시기로 다가옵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시작과 변화가 필요한 상황이 자주 찾아오며 그 속에서 호랑이띠의 타고난 결단력과 추진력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상황이 많아질 텐데요. 이때마다 호랑이띠의 진취적인 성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과도한 자신감이나 성급한 판단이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해요. 호랑이띠는 용맹스러운 성격 탓에 종종 무리한 도전도 겁내지 않는데 이번 달에는 오히려 철저한 계획과 신중한 판단이 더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거예요. 안정적인 발전을 추구하며 차근차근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먼저 직업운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호랑이띠에게 상당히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 변동이 생길 가능성이 높으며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호랑이띠의 도전 정신과 리더십이 빛날 순간이 찾아올 거예요. 특히 팀을 이끌거나 리더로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는데 이때 자신의 판단력을 충분히 발휘한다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혼자 앞서 나가려는 성향이 강한 호랑이띠는 가끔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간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번 달에는 그 점을 특히 주의해야 해요. 동료들의 의견을 충분히 경청하고 협력적인 태도를 유지하면서 팀을 이끌어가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성급하게 앞서 나가기보다는 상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팀원들과 조화롭게 일한다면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예상보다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대인관계에서도 호랑이띠의 리더십과 주도적인 성향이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감 있는 태도와 뚜렷한 목표의식 덕분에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게 될 거예요. 특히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표현하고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모습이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대인관계에서 신뢰가 쌓이며 이로 인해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기존의 인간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호랑이띠는 때때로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고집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로 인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타인과의 관계에서 배려와 협력의 중요성을 잊지 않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관계를 유지한다면 더 깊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이 시기에는 자신의 주도성을 기반으로 하되 주변 사람들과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연애운 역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호랑이띠에게 활기차고 열정적인 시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연애 중인 경우 파트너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서로에 대한 열정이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상대방에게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쏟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며 서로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찾아올 거예요. 하지만 때때로 서로의 의견 차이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만큼 그럴 때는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침착하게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이 있는 만큼 이 시기에는 감정을 조율하고 차분하게 대화하는 것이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열쇠가 될 거예요. 반면 솔로인 호랑이띠의 경우에는 십일월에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활발한 사회적 활동이나 모임 속에서 마음을 끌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될 확률이 커요. 호랑이띠 특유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 덕분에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며 주변에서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만남 속에서도 서두르지 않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처음부터 너무 빠르게 진전을 시도하기보다는 천천히 상대방과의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더 안정적이고 오래 갈 수 있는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성급하게 감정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신중하게 상대방과의 관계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호랑이띠에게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로 새로운 재정적 도약을 기대할 수 있는 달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자신감이 넘치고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는 성향이 강한데 이번 십일월에는 그러한 성향이 금전운에서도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나 수익성 있는 사업이 눈에 띄게 나타나며 그동안 구상해오던 계획을 실현할 수 있는 좋은 시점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이번 달은 금전적인 흐름이 전반적으로 안정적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조금 더 큰 규모의 재정적 도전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해요. 하지만 호랑이띠에게 중요한 것은 지나친 자신감이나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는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빠른 결단력을 바탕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 십일월에는 금전적으로는 조금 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투자 기회가 다가온다고 해서 무턱대고 도전하기보다는 철저한 계획과 장기적인 재정 전략을 세우고 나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바람직해요. 금전운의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이번 달은 금전적으로 상당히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수입이 꾸준히 들어오고 이전에 투자한 것들이 안정적인 성과를 내는 시기가 될 가능성이 커요. 이러한 안정적인 수익을 바탕으로 새로운 투자나 사업 기회를 노려볼 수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나친 리스크를 피하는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대담하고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성향을 지니고 있지만 이번 달에는 위험 요소가 높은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리 큰 이익이 보일지라도 무모하게 뛰어들기보다는 신중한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금전운의 전망을 보면 십일월에는 수익성 있는 새로운 기회가 주어질 가능성이 크지만 금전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호랑이띠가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단기적인 이익에만 집착하게 되면 오히려 예상치 못한 손실을 입을 수 있으니 장기적인 시각에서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찾아 나가는 것이 필요해요. 이때 철저한 재정 계획을 세우고 지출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이번 달에는 큰 지출을 피하고 필요한 부분에서만 현명하게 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면서 재정을 다스린다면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거예요. 호랑이띠는 이번 달에도 리더십과 결단력을 바탕으로 좋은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지만 재정적인 면에서는 지나친 자신감을 경계해야 합니다. 본인의 재정 상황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특히 새로운 투자 기회를 마주할 때는 철저한 분석을 바탕으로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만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금전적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성급하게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꾸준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염두에 두고 안전한 선택을 우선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경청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호랑이띠는 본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것을 좋아하지만 금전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타인의 경험이나 의견을 듣고 이를 참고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자신이 간과했던 부분을 다른 사람들이 짚어줄 수도 있고 그들의 조언을 통해 더 안전하고 성공적인 재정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금전운이 좋다고 해서 무리한 소비나 충동적인 재정 활동을 해서는 안 돼요. 호랑이띠는 승부욕이 강해 한번 이익을 맛보면 더 큰 수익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에는 조금 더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지출을 관리하고 돈의 흐름을 파악하며 합리적인 지출 계획을 세워나가면 금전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지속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풍수지리와 금전운은 우리 생활 속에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공간의 배치와 에너지가 금전적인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어요. 특히 호랑이띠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재물운을 강화하고 싶다면 집이나 사무실에서 서쪽 방향에 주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쪽 방향은 전통적으로 재물과 관련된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방향으로 알려져 있는데 호랑이띠에게는 이 방향이 금전운을 끌어당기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서쪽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데 이 기운은 재물이나 금전적 풍요와 밀접하게 연관돼 있어요. 따라서 이 방향에 금색 장식품을 배치하거나 밝은 조명을 설치하면 금전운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금색은 그 자체로도 금전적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상징이기 때문에 집이나 사무실에서 이 색상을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간을 정리하고 활기찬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는 풍수지리에서 중요한 원칙 중 하나로 공간이 혼란스럽거나 어수선하면 에너지의 흐름이 막혀 재물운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서쪽 공간을 정리정돈하고 이곳에 활기를 불어넣는 것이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풍수지리 외에도 사주학과 명리학에서는 호랑이띠의 금전운을 오행의 흐름과 균형을 통해 분석합니다. 호랑이띠는 기본적으로 목의 기운을 타고나며 목의 기운은 생명력, 성장, 확장을 상징해요. 이 기운을 통해 호랑이띠는 발전적이고 진취적인 성향을 지니게 되며 그 과정에서 금전적 기회를 창출하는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목과 금의 조화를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목의 기운은 나무처럼 끊임없이 자라나고 확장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금의 기운은 절제와 단단함, 그리고 수확을 상징하죠. 이 두 오행이 조화롭게 어우러지지 않으면 금전적인 균형이 깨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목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금의 기운을 억제하게 되어 재물운이 흐트러지거나 지나친 도전으로 금전적인 손실을 볼 수도 있어요. 반대로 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목의 성장과 발전을 저해해 새로운 기회를 놓치거나 금전적으로 위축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십일월에는 목과 금의 조화를 잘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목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확장과 성장을 추구하되 금의 기운을 통해 절제와 계획을 함께 병행하는 것이 필요해요. 이는 곧 무모한 도전이나 과도한 투자 대신에 신중한 재정 계획과 안전한 금전 관리를 통해 재정적 성공을 이끌어가는 것이 핵심이라는 의미입니다. 목의 기운이 재정적 기회를 찾아내는 능력을 제공한다면 금의 기운은 그 기회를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결실을 맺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금의 기운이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금속과 관련된 아이템이나 색상을 활용하는 것도 금전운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금이나 은 혹은 흰색과 같은 색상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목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한 경우 이를 상쇄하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이나 집에서 금색 또는 흰색의 물건을 활용해 공간의 에너지를 조화롭게 배치하면 더욱 좋겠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호랑이띠가 성공적인 한 달을 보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명심해야 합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용맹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성향 덕분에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타입이에요. 하지만 이번 십일월에는 그러한 자신감이 오히려 무리한 도전으로 이어질 수 있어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재정적인 측면에서는 충동적인 결정이나 과도한 투자를 피하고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호랑이띠는 타고난 추진력과 결단력으로 인해 자신이 세운 목표를 빠르게 성취하려는 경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에는 금전적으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많을지라도 모든 기회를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리스크를 잘 따져보고 장기적인 안목에서 판단하는 것이 필요해요. 특히 금전적인 상황에서 너무 빠르게 결정하거나 무리한 투자를 시도하면 예상치 못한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꼼꼼한 재정 계획을 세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해요. 신중함과 절제가 재정적 성공을 위한 핵심이 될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호랑이띠는 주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자신이 주도하는 상황에 익숙하지만 이번 십일월에는 더 협력적인 태도가 요구됩니다. 강한 주관과 확신을 가지고 있는 호랑이띠는 때때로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에는 타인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성공으로 이어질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아이디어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더욱 풍부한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단독으로 나아가기보다는 함께하는 협력의 중요성을 기억해야 해요. 특히 직장에서 팀을 이끄는 위치에 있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자신의 생각이 항상 옳다고 믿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충분한 소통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협력과 배려의 태도를 유지하면 호랑이띠의 강한 추진력과 리더십이 더욱 긍정적으로 발휘될 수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은 호랑이띠에게 도전과 성장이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과도한 자신감에 휩쓸리지 않고 신중한 재정 계획을 세우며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는 태도를 유지한다면 여러분은 이 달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갈 수 있을 거예요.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풍수지리적 팁부터 오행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까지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준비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십일월을 최고의 시기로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